히틀러는 인도의 독립운동 지도자를 처리하지 못한 영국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생각으로는 간디만 총살한다면 모든 문제가 놀라운 속도로 정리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히틀러는 자신의 계획을 실현하기 위해 천구백삼십구 년 세상에 맞서 전면전을 일으켰습니다. 그를 무찌르고자 영국과 미국이 이끄는 자본주의 민주국가들이 공산국가인 러시아와 힘을 합쳤습니다. 물론 자연스러운 동맹관계는 아니었습니다. 소비에트 연방이 사회주의의 낙원이 아님을 모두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스탈린의 프롤레타리아독재도 히틀러 정권만큼이나 잔혹하기는 매한가지였습니다. 불편한 조약이었습니다. 하지만 파시즘을 물리칠 유일한 방법으로 보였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은 전투병만 일억 명이 넘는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전쟁으로 전체 사망자 수가 남녀노소를 통틀어 오천만에서 칠천만에 달합니다. 히틀러의 광기에 휩쓸려 나치는 새로운 세상을 건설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유대인과 집시, 동성애자, 그리고 정치적 정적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려고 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을 치르면서 도덕적인 잘못을 저지르지 않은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민간인이 표적이 된 경우가 그 어느 때보다 많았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팔일 마침내 나치가 항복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패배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전 세계가 극우로 치닫던 이 시기에 미국은 자신만의 도덕적 딜레마에 직면하게 됩니다. 원자폭탄의 제조와 실험, 민주주의 원형이라고 할 수 있는 인도적 가치에 도전하는 극비작전이 시행되고 있었습니다. 암호명 맨해튼 프로젝트의 책임자 로버트 오펜하이머, 그는 뛰어난 이론 물리학자였습니다. 오펜하이머는 전쟁을 끝내려면 핵폭탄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경우 전례 없는 죽음과 파괴가 일어날 것이 자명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육일 원자폭탄이 준비되었습니다. 이름은 리틀보이였습니다. 표적은 히로시마. 항복을 거부한 지도자들이 아닌 일본의 국민들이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미국은 일본 정부를 충격에 빠뜨려 항복을 받아낼 계획이었습니다. 오펜하이머 팀은 폭탄을 떨어뜨릴 정확한 높이를 계산해냈습니다. 최대한의 피해를 입혀 최대한 많은 사상자를 내기 위해서였습니다. 일본 시각으로 오전 여덟 시 십육 분 히로시마 상공에서 계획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히로시마에서 약 칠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항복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사흘 후 두 번째 원자폭탄이 나가사키에 떨어졌고 주민 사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닷새 후 일본이 결국 패배를 인정했습니다. 그 후로 몇 주가 지나고 몇 달, 몇 년 후까지 수많은 사람이 방사선 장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두 개의 원자폭탄으로 인한 사망자 수는 약 삼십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히로시마 이 기념탑은 다음 세대에게 보내는 경고입니다. 원자폭탄이 투하되면서 새로운 공포시대가 도래했습니다. 폭탄을 개발한 사람이 이 사실을 가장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폭탄 투하 후 몇 주 뒤 오펜하이머는 핵개발팀에서 물러났습니다. 만년에 오펜하이머는 고대 힌두교 경전에서 읽었던 구절 하나가 뇌리를 떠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제 나는 죽음이 된다.
Now I am become death, the destroyer of worlds.
세상의 파괴자가 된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공산주의와 자본주의의 패권 다툼이 시작되었습니다. 소련과 유럽 경제는 전쟁으로 크게 무너졌기 때문에 평화시대를 누린 데 있어 미국이 유리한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넘쳐나는 기회와 상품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풍요로운 시절을 누렸습니다. 이 당시 미국 사전에는 불가능이 없어 보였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소련은 최초로 인간을 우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팔 년 후 미국의 아폴로호는 인간을 최초로 달에 데려가려고 날아올랐습니다. 크리스토퍼가 신세계를 발견하고 오백여 년이 지난 시점입니다. 이렇게 이십 세기 위대한 탐험가들이 나왔습니다. 인류는 지구 밖의 신세계를 개척하겠다는 열망으로 타올랐습니다. 지구에서는 두 강대국이 군비 경쟁에 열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냉전 시대. 천구백사십구 년 소련이 원자폭탄 개발에 성공하면서 미국을 바짝 추격했습니다. 전 세계가 파괴될 수 있다는 불안감 때문에 동서간의 아슬아슬한 평화가 유지되었습니다. 하지만 평화보다는 불신과 공포가 가득한 시대였습니다. 또 다른 공산주의 강대국은 산업화된 세계를 따라잡고자 극단적인 방법을 선택하게 됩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마오쩌둥 주석의 극단적인 통치가 시작되었습니다. 마오쩌둥은 농업에 의존하던 중국을 산업 강대국으로 바꾸려 했고, 이 때문에 기근이 발생하면서 천구백오십 년대 말 약 사천오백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마오쩌둥의 왜곡된 공산주의에 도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일 년 공산주의의 핵심 인물이던 덩샤오핑이 공산주의 이론보다 경제성장이 더 중요하다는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그것은 아주 위험한 발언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칠월 마오쩌둥이 보복에 나섰습니다. 홍위병이라고 하는 광신 집단이 나서서 우익 자본주의자로 의심되는 사람을 잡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덩샤오핑은 훗날 중국 최고의 권력자리에 앉게 됩니다. 하지만 당신 무시무시한 숙청의 피해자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문화혁명입니다. 독재자의 사상에 극으로 치달으면서 중국은 분열되어 갔습니다. 칠백만 명에 달하는 사람이 죽었고 수천만 명이 구타를 당하거나 여론 조작력 재판을 받았습니다. 재교육이라는 명목으로 고된 노역을 당한 사람도 많았습니다. 덩샤오핑은 공개적으로 비난을 당하고 정계에서 쫓겨나 지방으로 추방당했습니다. 하지만 홍위병은 여기에 만족하지 못했고 그들은 베이징 대학교에 다니던 덩샤오핑의 아들 푸팡을 뒤쫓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반역자라고 실토하라고 강요당했습니다. 홍위병들은 푸팡에게 창문이 유일한 출구라고 했습니다. 푸팡은 불구가 되었지만 병원에서 적절한 치료조차 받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곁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덩샤오핑은 적어도 아들을 돌볼 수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삼 년이 지나고 마오쩌둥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덩샤오핑을 베이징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마오쩌둥이 숨을 거두었고 위대한 생존자 덩샤오핑은 정계로 복귀했습니다. 그리고 이 년이 안 돼 중국에서 가장 강력한 지도자가 됩니다.
덩샤오핑 정권 하에서도 중국은 억압 상태를 벗어나지는 못했지만 이십 세기에 세계를 분열시킨 두 사상은 결합되기 시작했습니다. 덩샤오핑은 공산주의 체제에 자본주의 경제개혁을 도입하면 중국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현재 중화인민공화국의 경제는 미합중국에 이어 두 번째로 세계 최대 규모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푸팡 또한 위대한 생존자입니다. 그는 베이징의 영향력 있는 인사로서 중국 장애인의 권리를 신장하는 데 헌신하고 있습니다. 자본주의와 공산주의의 치열한 대립은 천구백팔십구 년 독일 베를린 장벽의 붕괴와 함께 극적인 결말을 맞이했습니다. 공산주의의 이상은 민중이 세우고 민중을 위해 존재하는 집단사회였지만 결국 민중에게 버림받았습니다. 히틀러, 스탈린, 마오쩌둥 이들 모두 공포정치를 통해 인류를 바꾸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모두 끝나버렸습니다. 냉전이 끝나자 세상에서 분쟁이 사라질 것이라는 예측도 나왔습니다. 이제는 공산주의 국가들조차 자본주의만이 유일하게 따라야 할 길로 보였습니다. 심지어 역사의 종언까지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류는 새로운 역사의 장으로 접어들었습니다.